결국 이스라엘이 헤즈볼라가 있는 레바논을 침공해 총력전 전면전쟁을 감행하겠다고 선전포고했습니다. 이스라엘군 북부사령관 오리 고딘 소장은 현지 시각 6월 18일 오후 이에 대한 정식 승인이 내려졌다고 밝혔는데요. 이스라엘 국방부는 레바논 공세작전에 대한 계획을 승인했고 지상군 전체의 준비 태세를 더욱 가속화하기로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공세작전은 북부사령부 예하의 36사단이 주도할 계획이며 벌써 이들은 편성을 완전히 마치고 전선에 투입되었습니다. 이에 더해 146사단과 36사단, 91사단, 201사단 일부 병력이 이르는 4개 사단 규모 전력이 이번 작전을 감행할 것이라 하는데요. 4기갑 여단과 226 공수 여단 또한 동원을 마친 상태이며 여기에 더해 146사단 역시 동원 절차를 시작해 더 많은 전력이 모일 듯합니다. 이스라엘군은 이번 전면전을 조기에 끝내기 위해 2006년 있었던 2차 레바논 전쟁 때와 비교되지 않는 엄청난 병력과 장비들로 공격할 계획인데요. 이 계획이 승인된 직후 이스라엘 공군의 전투기 여러 대가 레바논 남부 바라치아트에 대규모 공습을 벌였습니다. 이번 폭격으로 레바논의 다층 건물과 차량이 공격받았고 이스라엘군의 공격을 막아내기 위한 방어작전을 논의하던 헤즈볼라 야전 지휘관들 여럿이 사라졌습니다.